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8월 23일 오후 5시 59분이고요. 비트코인 현재 8299만원대로 일봉 추세를 보시면 서서히 쭉 요런 식으로 방향을 돌리려고 하는 그 변곡 구간에 와 있다. 그래서 오늘 일봉상의 양봉을 좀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강한 반등을 준 다음에 어느 정도 눌리고 나서 요런 식으로 눌리고 나서 위로 한 번 더 고점 돌파를 해줬을 때 이제 9200만원 선까지의 반등 조금 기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달러 차트로 보시게 되면 단기적으로 계속 뚫지 못했던 요 자리 요 자리 막혔어. 계속 막히던 61.8K 자리를 지금 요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삼각 수렴의 형태로 돌파에 임박한 자리로 지금 쭉 올려놓고 있습니다. 물론 또 이번에도 가는 척 하면서 요런 식으로 가는 척 하면서 이런 식으로 뺄 수도 있지만, 최근에 비트코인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우상향 기조, 계속 여기서 이제 쭉 찍었다가 저점을 쭉 높여가면서 결국에는 이 고점자리 돌파를 계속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시도하다 보면 이제 한번 이제 발산하면서 뚫어낼 때 한 번에 65K, 66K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다가오고 있고, 특히나 이제 오늘 밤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 연설이 잡혀 있는데, 뭐 연설 매번 우리가 보지만 사실 그렇게 자극적인 멘트를 파월이 하지 않습니다. 항상 두리뭉실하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는 물가를 잡으면서 경기 침체도 막아야 하는 두 가지 숙제를 떠안고 있고, 일단 물가는 잡고 있죠. 다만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과하게 이제 금리를 올리는 과정에서의 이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거고, 그거를 경기 침체 없이 소프트 랜딩, 서서히 어떻게 보면은 두 가지 숙제를 완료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밤잠을 설치고 아내와 외식도 못한다. 식당에 가면 옆 테이블 사람들이 언제나 내 말을 듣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파월 연설하는 거는 전 세계가 또 바라보고 있고, 미국의 이제 경제 기조, 금리 인하, 이게 사실상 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할 만큼의 강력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런 막중한 또 책임감이 있다라는 거죠. 올해 71세인데. 자, 그래서 이런 파월 의장의 연설 오늘 밤 23시 밤 11시에 잡혀 있고, 시장에서는 일단은 비둘기파적인 발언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다만 시장은 지금 50bp big cut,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50bp를 낮춤으로써 경기 침체의 가능성을 좀 한번 좀 강하게 틀어막는 그런 게 조금 필요하지 않나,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을 수가 있고, 어쨌거나 지금 9월 18일 FOMC 때 금리 25bp 인하할 확률이 73.5, 50bp big cut 인하할 것이다. 요 예측은 26.5%입니다. 그러니까 4분의 1의 확률로 50bp를 낮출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게 위로 솟구칠 수가 있는데, 이런 가능성을 오늘 연설에서 얘기를 할 것이냐, 이럴 가능성보다도 조금 항상 그래왔듯이 두리뭉실하게 얘기할 가능성이 좀 높다. 다만 9월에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미 결론이 나온 상황입니다. 대다수, 연준 의원들의 대다수는 9월에 금리 인하가 적절하다라고 이미 연준 회의록이 이번 주에 발표를 하면서 비트코인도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젯밤에도 어느 정도 쭉 내려오다가 이런 식으로 아래꼬리 달고 잘 올라갔어요. 최근에 일봉 추세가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목요일에도 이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 브리핑을 드렸었고, 어젯밤에도 조금 이런 식으로 내려오다가 여기로 쌍바닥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 다시 방향을 틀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롱 관점으로 2시에 롱 들어갔죠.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해가지고 쭉 지금도 올라가는 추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롱 잡고 쭉 올라가는 추세 안에서는 중간중간 이렇게 쏘는 구간에서 익절한다라고 해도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구간들을 손절가를 좀 높여가면서 가는 게 좋겠죠. 왜냐면 올린 거를 다시 다 내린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단기 반등 이후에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스탑 로스를 조금 끌어당기면서 갔을 때 추세가 이제 바뀐다라고 해도 익절을 어차피 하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략들을 좀 취해가고 있고, 요 자리에서는 또 꺾이는 거 보고 단기 숏도 진입을 했어요. 숏도 진입을 해서 단기로 숏 익절을 해버리고 롱으로 갈아탔죠. 다시 오후 5시에 다시 롱으로 갈아타가지고 5시죠. 롱으로 갈아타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또 올라오게 되면은 또 어느 정도 또 익절을 하고 요 자리를 손절 잡고 또 쭉 이제 위로 한 번 더 길게는 볼 수 있지만은 이 62K 천장 자리를 뚫어내는 빅 롱을 또 원하고 있고, 시장이 원하고 있고, 저희도 원하고 있고, 지금 롱 포지션을 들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런 또 빅 롱 한번 이제 장대 양봉이 여기서 이제 솟아준 다음에 눌리고 나서 한번 돌파하는 이제 장대 양봉이 거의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기대를 했을 때 여전히 짧게 요 정도 자리는 손절 잡고 조금 끌고 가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죠. 추세를 계속적으로 이제 밀어 올리기 위해서는 요 자리는 지켜줘야 되겠다. 바로 6만 달러입니다. 6만 달러. 6만 달러 정도는 지켜줬을 때 충분히 우리가 64K에서 66K, 6만 6천 달러 정도까지는 또 목표로 볼만한 그런 기대감이 조금 시장에 서서히 잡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9월 18일에 금리 인하 예정이고 25bp를 인하할 예정이지만 50bp 가능성도 4분의 1 정도는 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런 식으로 오래 횡보를 하다가 한번 상승 주고 굉장히 오래 횡보를 했어요. 그러면 이 정도로 기를 모았다라고 하면 이제 시세 분출이 한번 터지는데, 중요한 거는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9월 18일 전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9월 18일에 막상 뚜껑을 열면서 금리 인하 땅땅땅을 하면서 하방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역사적으로 이런 대형 이벤트, 대형 호재를 앞두면은 원래 미리 올라가죠. 기대감으로. ETF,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하기 전에도 올라가다가 막상 승인하고 떨어졌죠.
떨어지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올라갔고, 이더리움 ETF 때도 마찬가지예요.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갔다가 이후에 막상 ETF 승인되고 나서는 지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 연설을 앞두고도 트럼프 연설한다 이 얘기 듣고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다가 막상 이제 트럼프 연설 끝나고 나니까 굉장히 크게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형 이벤트 전에는 기대감으로 올리는 구간이 나오고 기대감 끝에서 상승 흐름 끝에서는 좀 주의를 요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9월 18일 이 FOMC 역사적으로 이 금리 인상 뒤에 나오는 첫 금리 인하를 앞두고 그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는 보입니다만은, 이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조정 맞고 크게 역헤드앤숄더를 그리면서 추세를 또 이제 틀면서 올라가는, 어차피 내년에는 계속 금리를 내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 안에서의 또 이제 유동성이 풀리고 정부에서 이제 정권이 바뀌고 정책을 추진하는 그런 과정들에 있어서 돈을 또 풀고 하는 과정에서는 어쨌거나 화폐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 과정 안에서 이제 비트코인에서 가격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다. 반감기도 지났고 다시 한번 충분히 유동성 장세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관점을 가지고 시장을 조금 바라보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잭슨홀 미팅도 물론 중요할 수 있고 파월 의장 연설도 중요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파월 의장이 할 만한 얘기는 최근에 이제 비농업 고용 부분이 82만 8천만 하향 조정이 됐다라고 하면서 좀 상당히 크게 하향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고용이 그만큼 조금 안 좋은 추세로 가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장기화되게 되면 경기 침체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노동시장에 대해서 우려스러운 견해를 나타내면서 인플레이션 진전은 나타나고 있다. 물가는 잡히고 있다. 그래서 금리를 어느 정도 내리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그 시점이 이제 9월 정도 될 수 있을 것이다. 요 정도 얘기만 해도 상당히 비둘기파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얘기를 오늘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기대를 하고 있고, 사실 뭐 9월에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거는 미리 이미 연준 회의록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서프라이즈한 비둘기파적인 소식은 아니죠. 다만 이 입장을 다시 한번 확실히 조금 고정을 시켜준다는 측면에서 호재로 시장이 받아들일 수가 있고, 특히나 이제 50bp 인하할 확률 26% 정도 살아있다. 그래서 시장은 25bp 내리는 것도 뭐 호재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 50bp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뭔가 좀 더 이제 우상향 분위기를 잡는 그런 기대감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9월 11일에 또 CPI가 굉장히 중요하죠. FOMC 18일 FOMC를 앞둔 마지막 이제 물가 지표 발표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좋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50bp 인하율이 좀 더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또 확실한 또 상승 분위기에 불을 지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 이 시장 흐름 자체는 어쨌거나 이제 차트로도 나오고 있지만 큰 반등 이후에 한번 눌러주고 그 반등의 고점을 넘겨주려고 가고 있는 그 추세로 충분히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흐름을 보여주는 이런 고점 자리에서 금리 인하를 하고 이 이후에는 요런 식으로 고점 돌파 계속 하는 척 하다가 한번 또 세게 조정 주고, 아마 요런 흐름으로 전반적인 흐름이 9월달까지 흘러가지 않겠냐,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호재는 11월 5일 미국 대선이겠죠. 크게 눌린 자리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차트를 이제 살리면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라고 한다면 트럼프 당선 빔이 또 이제 강하게 터질 수 있다. 그런 어느 정도 이제 하반기에 큰 흐름을 조금 그려놓고 매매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알트들이 조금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이더리움 차트를 보게 되면 굉장히 지루하게 옆으로 차트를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크게 바닥을 찍고 나가지고 반등을 주긴 줬는데 사실 뭐 비트코인 반등 폭에도 조금 못 미치는 정도 수준의 굉장히 좀 실망스러운 반등을 해줬고, 다만 반등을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세게 안 줬기 때문에 살짝 주고 옆으로 빼다가 한 번 더 주면서 3,000달러를 찍을 수 있는 그런 차트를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옆으로 굉장히 일자로 빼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그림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뭐 올라가는 그림도 아니고, 사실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어야 된다라고 보는데 이게 지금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만큼 옆으로 빼는 기간에서 어떻게 보면 좀 기를 모으고 있고, 그레이스케일 쪽 물량이 다 출회가 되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ETF 쪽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 다음에 이제 못했던 반등, 원래 이런 식으로 내렸으면은 이미 저는 3,200달러는 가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안 나왔다라는 거죠. 이런 V자가 안 나왔다라는 거죠. 이런 V자가 지금 안 나왔기 때문에 뭔가 이더리움이 좀 기를 모으고 있고, 다만 이제 다른 알트들이 살짝살짝 움직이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아발란체도 말씀을 드렸죠. 아발란체도 8월 20일에 롱 진입을 했어요. 여기죠, 여기 8월 20일 여기서 롱 진입해서 쭉 이제 올라가면서 자, 이런 식으로 490%까지 수익 인증이 올라왔고요. 그 외에도 제타, 스테픈, 세타도 좋다. 이렇게 좀 최근에도 알트들 언급을 좀 많이 드리고 있지만은 사실 그만큼 알트가 지금 저점 바닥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타도 지금 추세가 좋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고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알트들이 그동안에 최근에 보시면 3월달 이후부터 약세를 지금 6개월 정도 이어오면서 계속 떨어지기만 했어요. 근데 보통 이 정도로 계속적인 약세를 6개월 정도 이제 보여주고 나서 바닥을 어느 정도 찍어줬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 좀 고개를 돌리는 추세, 그 변곡점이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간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앞으로의 6개월은 지금과의 반대 방향으로 추세를 좀 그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 특히나 아직 제대로 된 반등을 못 해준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3,000에서 3,200달러까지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구간에서 알트들이 조금 힘차게 반등을 좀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알트들이 지금 서서히 시동을 걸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다 잡아드렸어요. 앱토스, 아발란체, 에이브, 스테픈 요런 코인들 잡아드렸고, 특히나 요런 알트들을 우리가 잡을 때는 바닥을 이제 끝내고 고개를 강하게 드는 그런 양봉의 흐름이 나와줬을 때 그 양봉이 단일 일봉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래도 1주에서 2주 정도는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 흐름을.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알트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런 알트들에 대한 정보, 이제 비트코인 롱 숏 타점에 대한 정보, 차트 분석 내용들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코인타임즈 카톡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계속해서 알트들을 좀 더 살펴보면은 지금 대부분의 알트들이 굉장히 심하게 빠진 상황에서의 주봉으로 양봉이 이렇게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스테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내렸죠. 그렇지만은 이 정도로 저점까지, 직전에 저점까지 이탈을 시킨 상황에서의 주봉으로 양봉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반등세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위로 최소 30에서 50%, 100%까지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추세 변곡점으로 좀 들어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들이 지금 반등을 어느 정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뭐 요런 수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강하게 밀어 올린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옆으로 빼는 이 구간을 좀 지켜주면서 오늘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여기가 바닥으로 잡히게 되면은 한 번 더 위로 찔러주고 그 다음에 또 고점 돌파하는 요런 흐름도 충분히 수이에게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움직임이다. 1115 여기 그냥 손절 잡고 롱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엑시도 고개를 들고 있어요. 요것도 카톡방에서 안내를 좀 해드렸던 코인이고 주봉상으로 엑시도 너무 많이 빠졌죠. 근데 다만 이 정도로 내려왔으면은 어차피 이 엑시 확대해서 보시면 땅바닥에 왔습니다. 지금 땅바닥. 직전에 큰 반등을 주었던 그 땅바닥짜리 6,000원짜리를 지금 또 찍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는 패턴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엑시 같은 경우에도 짧게는 9,000원 정도 자리까지, 여기 자리까지 반등 볼만하고 여기서 한번 눌림 나오다가 그 다음에 11,000원 정도까지 한번 찍어주는 그림 정도는 요 정도 반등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자리라는 거죠. 이후에 더 이런 식으로 시세 분출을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다소 안전하게 통상적으로 바닥 찍고에 어느 정도 반등세가 나오는 자리 정도까지 이제 레버리지를 좀 쓴다라고 했을 때는 짧게 요 정도 자리는 좀 지켜줘야 되는 거죠. 6,400원 자리는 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손절을 잡고 상방 요 정도 반등, 직전에 바닥 찍고 43% 정도 반등해줬죠. 그러면은 그 정도 또 대입을 해본다. 바닥 대비해가지고 대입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쭉 올라가면서 8,000에서 8,400짜리 요 정도 자리까지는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미 반등이 쭉 어느 정도 나온 코인들 말고 지금 이제 약간 뒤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바닥에서 고개를 돌리고 있는 이런 알트들이 전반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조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코인들 우리가 어느 정도 반등폭은 충분히 좀 수익으로 들고 갈만하기 때문에 요런 코인들 계속해서 좀 발굴을 해내고 있고요.
그리고 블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루도 일봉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그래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블루 같은 경우에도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진입한다라고 해도 짧게 손절을 잡는 거죠. 여기 이제 237원 정도 횡보 구간 손절 잡게 되면은 결국에 횡보하다 올리고 조금 눌리더라도 그 자리 안 깨면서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짧게 손절 잡고 조금 레버리지 쓴다라고 해도 한번 270에서 280원 자리까지는 노려볼만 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앱토스 오늘 이제 상승률 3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앱토스도 사실 주봉 관점에서 보면 많이 빠졌고, 뭐 굳이 주봉 관점으로 안 본다 해도 일봉상의 앱토스 차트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바닥을 찍고 나서 1차 반등 뒤에 눌러주고 다시 여기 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에요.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이런 식으로 N자 패턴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한번 10,400원에서 10,800원 자리까지는 단기적으로 충분히 요 정도 반등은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직전에 고점을 좀 어느 정도 뚫어내는 자리, 그럼 여기는 저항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짧게 요 정도 급의 반등 10,800원 정도까지 반등 보고 이후에는 여기까지 13,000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앱토스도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이런 식의 반등까지는 뭐 나올 수도 있고 어느 정도 가는 척 하다가 또 이런 식으로 내릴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확실한 구간까지, 요 정도 구간까지는 우리가 목표로 볼만 하다는 거죠. 직전에 이 고점 자리까지는 조금 레버리지 썼을 때 요 정도 반등 주면은 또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정도 폭의 이제 반등 정도는 조금 우리가 수익을 볼 만한 자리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타체인도 많이 떨어진 구간에서 강한 상승 뒤에 이제 눌림이 어느 정도 나오고 눌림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끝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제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짧게 올려주고 시간봉입니다. 올려주고 지지받고 올린 요 자리죠. 727원은 좀 지켜줘야 되겠다. 요 정도 손절을 잡고 좀 상방으로 보는 관점이 어느 정도 조금 안전하고 유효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주피터 같은 코인도 많이 빠졌죠. 많이 빠진 자리에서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은 1, 2, 3, 4, 5, 6, 7일째 살살 우상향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이 정도로 우상향 하다가 한번 시세 분출 요런 식으로 1300원 정도 찢어주는 그런 빔 한번 줄 수 있기 때문에 주피터 같은 것도 조금 눈여겨볼 만 하고요. 세이도 많이 떨어진 자리에서 오늘 상승률 1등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세이도 마찬가지 직전에 고점 자리죠. 여기 440원을 지금 뚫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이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반등 주고 눌렸다가 돌파했을 때 480에서 520원 자리까지 한번 세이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니냐. 돌파 매매 관점에서 지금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알트들은 한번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으로 좀 지속적인 추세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죠. 올라갈 때 올라가고 내려갈 때 내려가고. 근데 이제 내려갈 만큼 내려간 자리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는 추세로 다시 바뀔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의 진입은 지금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그런 자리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최소 3개월에서 6개월간의 알트 반등세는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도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어쨌거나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됐고 이더리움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더리움 클래식도 어느 정도 같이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짧게 여기 이제 손절을 잡고 25,500원 정도 손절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직전의 반등폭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보시면 직전에도 이렇게 아래꼬리 찍고 나서 위로 33% 정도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비슷한 패턴이 또 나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위로 쭉 올리면서 3만원, 31,000원, 3만원짜리 요 정도 자리까지는 반등을 쳐주는 요런 움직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도 살짝 레버리지를 쓴다라고 하면은 여기 손절 잡고 5배에서 10배 정도만 쳐도 위로 어느 정도 반등 나왔을 때 조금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트들 전반적으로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한번 터져줄 때가 됐고, 이더리움이 위로 터질 때 이런 알트들도 같이 터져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알트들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 확인을 어느 정도 했고, 바닥을 찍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알트들을 좀 긍정적으로 볼만한 그런 시점이 아니냐. 그리고 실제로 업비트들에서도 어느 정도 알트들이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알트들을 긍정적으로 볼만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일단 비트코인은 쉽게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이 상승 추세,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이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추세 안에서 고점도 높여가면서 지금 자리까지 올라왔고, 이제 이따 밤에 이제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따 밤에 밤부터 새벽 그리고 주말까지 해가지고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또 충분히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은 롱 관점으로 보되 손절은 좀 확실하게 잡아야 되겠다. 손절은 일단은 조금 여유 있게 요 자리 정도 잡아도 어쨌거나 60,200달러 정도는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좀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 저점을 깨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갔다가 내려가게 되면은 추세 자체를 위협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와중에서 이 추세선을 절대 깨지 않으면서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깬다? 그 다음에는 반등 한번 세게 나왔다가 또 이런 식으로 크게 여기 이제 쌍바닥이죠. 쌍바닥을 그리면서 한번 크게 이제 롱을 또 청산시키고 나서 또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추세선은 좀 지켜줘야 되겠다. 그리고 그 추세선 가기 전에 일단 저점 높이는 추세부터 이제 이탈을 안 하고 좀 부드럽게 위로 가지기 위해서는 60,200 여기는 지켜주면서 이제 위로 상방 돌파를 봐야 되겠다. 그 관점으로 이제 말씀드렸어요. 저희는 뭐 이 자리에서도 롱 잡았고 이 자리에서도 롱 잡고 중간중간에 이제 단기 고점 자리에서는 숏도 짧게 진입은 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큰 틀에서는 일봉상 지금 돌파하면서 한번 장대 양봉이 쭉 한번 뽑힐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요런 흐름, 요런 조금 안전장치들을 어느 정도 좀 걸고 롱 상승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결과적으로 큰 관점에서는 여전히 이때 내려박은 거에 대한 강한 이제 반등이 아직 안 나왔다고 보입니다. 거래량 대비해가지고 한번 올려놓긴 했는데 그 다음에 굉장히 조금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나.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 9월 첫 금리 인하를 앞두고 어느 정도 숨고르기에 들어갔고, 그 숨고르기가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면서 62K 돌파하는 순간에 한 번에 65에서 66K 올릴 때는 한 번에 올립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올라가는 패턴 보시면 여기도 거의 한 번에 중간중간 조금 쉬긴 했지만 강하게 올리고 강하게 올려요. 강하게 올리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이제 한 번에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하게 시세를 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우리는 또 65K 이상 구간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를 저녁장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좀 보면서 계속해서 이제 눈에 들어오는 알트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